안녕하세요. 뜨거운 소식들로 설레이는 아침 힐링맘입니다. 지난 주말 멜론 무대 여운이 가시지도 않은 채 또 새로운 떨림의 순간들의 무대, 특히 내일 우리 영웅님의 무대가 기다려집니다. 글로벌 K-팝 팬들이 가장 주목하는 연말 음악 시상식 이공이이 마마 어워즈가 오늘 이십구일, 삼십일 일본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립니다. 이틀간 각각 레드카펫 행사, 시상식이 개최됩니다. 오프라인 관객 수만 이틀간 칠만 명에 이르고 온라인으로도 세계 팬들을 만납니다. 올해는 퍼포밍 아티스트 시상자 협동 무대까지 화려하고 배우 박보검과 가수 전소미가 사회를 맡았습니다. 김연아, 정우성, 황정민, 박세리 등이 시상자로 나선다는 반면 곽윤기 선수도 시상자로 나선다는 기사를 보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제이홉, 임영웅, 카라 등이 무대에 선다는 기사를 볼 때면 심장이 마구 뜁니다. 우리 영웅님은 벌써 그제 멜론 무대 마치고 바로 일본 오사카로 떠나셨습니다. 영웅님은 최고 안무가 모니카님과 무대를 꾸미는데 모니카님과 과연 어떤 무대를 펼칠지 기대되고 마마 시상식 무대 온마음 다하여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마마 어워즈는 천구백구십구 년 국내 최초 뮤직비디오 시상식인 엠넷 영상음악 대상으로 출발했고 이천구 년에는 명칭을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마마로 탈바꿈하고 시상식 무대도 아시아로 확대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아시아 음악 시상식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음악 시상식 최초로 베트남, 홍콩, 일본 등 아시아 삼 개 지역에서 동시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마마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씨제이 이엔엠은 K-팝을 세계에 알렸던 마마에서 진화해 K-팝의 진정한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세계 최초의 K-팝 시상식으로 거듭나겠다는 포부를 담아 마마를 마마 어워즈로 리브랜딩했습니다. 이처럼 큰 무대에 우리 영웅님이 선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가슴이 벅차고 감동입니다. 트로피 이름도 하이퍼 큐브로 정했습니다. 하이퍼 큐브 상단은 기존대로 큐브 형태를 유지했고 하단 라인들은 팬과 아티스트들이 무한으로 연결되고 진화하는 과정을 여러 갈래의 빛으로 형상화했습니다.
김현수 씨제이 이엔엠 음악 콘텐츠 본부장은 이공이이 마마 어워즈가 대한민국 최초의 아시아 시상식을 넘어 명실상부한 세계 일 위 K팝 시상식으로 새롭게 출발한다며 K팝의 가치를 전파하고 모두가 공감하는 무대와 선한 영향력을 담아내며 K팝의 새로운 방향과 미래를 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씨제이 제일제당의 햇반 용기를 재활용해 올해 마마 어워즈의 공식 응원봉을 제작했습니다. 기업들의 화두인 환경사회 지배구조도 강화됐습니다. 세계 팬덤이 K팝 문화를 받아들인 대표 사례가 응원봉인 만큼 씨제이 이엔엠은 응원봉을 활용한 이에스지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의 햇반 용기를 재활용해 올해 마마 어워즈 공식 응원봉을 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응원봉으로 밝힌 불빛이 한 그루의 나무가 돼 더욱 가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아 공식 응원봉의 수익금은 나무 심기에 사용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공이이 마마 어워즈 레드카펫은 오후 네 시, 본 시상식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엠넷에서 생중계됩니다. 글로벌 각 지역의 채널과 플랫폼, 유튜브 엠넷, K팝, 엠넷티비, 엠투, 케이씨오엔 공식 채널을 통해 세계 이백여 개 지역에서 온라인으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영웅님 일본에서 마마 무대 잘 성료하시고 돌아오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영웅님이 무대에 서진 않지만 마마 시상식이란 무대의 퀄리티를 감상하는 것으로 하루 일과 부지런히 앞당겨 마치고 오후 네 시부터 티비 앞에 앉아 시청하면서 내일 우리 영웅님 무대를 상상하며 즐거운 하루 보냅시다. 힐링맘이었습니다. 커냉.